체험 대상을 선택하세요. 학생을 선택하셨습니다. 원하시는 체험을 선택하세요. 재난상황 대응훈련에 잘 오셨습니다. 원하시는 체험을 선택하세요. 지진 발생 시 이렇게 행동하세요. 첫 번째, 주변의 쿠션 등으로 머리를 보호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지진으로 흔들리는 동안은 규모 오 점 오의 지진이 발생하였습니다. 낙하물로부터 몸을 보호하십시오. 머리를 보호하기 위한 쿠션을 찾으세요. 책상 아래로 들어가 진동이 멎을 때까지 몸을 보호하세요. 돌발 상황에 대비하여 필요한 물품을 챙기세요. 대피 전 가스밸브와 두꺼비집의 차단기를 조작하세요. 야외로 대피 시 부상 방지를 위해 신발을 신으세요. 가급적 운동화를 신는 것이 대피에 유리합니다. 머리를 보호하며 낮은 자세로 대피하세요. 체험이 종료되었습니다. 재난상황 대응훈련에 잘 오셨습니다. 원하시는 체험을 선택하세요. 지진 대피 시 이렇게 행동하세요. 첫 번째, 낮은 자세로 머리를 보호하며 움직입니다. 으, 으악! 지진이다! 공사장 구조물 붕괴에 주의하세요. 머리를 보호하며 낮은 자세로 대피하세요. 위험물의 낙하에 주의하세요.
위험물의 낙하에 주의하세요. 체험이 종료되었습니다. 재난상황 대응훈련에 잘 오셨습니다. 원하시는 체험을 선택하세요. 재난상황 대응훈련에 잘 오셨습니다. 원하시는 체험을 선택하세요. 안전체험 브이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양손을 눈앞